우리가 할 일이 뭡니까?
그건 차차 알게 될 거야. 일단 자네들한테 영어를 가르칠 사람을 붙여주지. 영어부터 배워.
미국까지 왔는데 그냥 큰 물에서 폼나게 한번 놀아보는 거야. 너 이게 말이다. 꼬일 대로 꼬인 우리 인생을 풀어줄 기회일지도 모르잖아. 난 솔직히 겁도 나지만 너 흥분도 된다.
이게 우리 운명이면 피하려고 발버둥을 쳐도 피할 수 없을 거야. 하, 아주 기분 더러워.
아, 모르겠다. 나도 복잡하게 생각하기도 싫고 그냥 그냥 닥치는 대로 살자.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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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Road.
로,
Road.
No, road.
No, no.
로드.
<laughs> Sorry, sorry. <laughs> 지나 우리 너무 틀린 거 없는데 왜 이렇게 신경질을 내냐 정말. Not.
No, road.
No, no.
시월드 호텔에서의 일은 미안해. 그쪽에서 우리 카지노 간부들을 대거 스카우트하는 바람에 내가 흥분했었어. 두 사람 같이 있을 줄은 짐작도 못했고.
그날 정원 씨하고 있었던 건 전날 밤 내가 실수해서. 아무튼 정원 씨하고 나 아무런 사이 아니에요.
수연 씨는 아무 사이 아닐지 몰라도 정원 씨는 다를 거야. 정원 씨, 수연 씨한테 호감을 갖고 있는 게 틀림없어. 그날 내가 본 정원 씨는 그랬어. 내 직감이 맞을 거야.
만나고 싶지 않으시답니다.
쓸 만큼 썼으니 이젠 필요 없다는 겁니까?
신의를 저버린 건 당신이야. 당신 욕심 때문에 생긴 일인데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할까?
이대로 날 버리면 회장님도 좋을 거 없습니다.
회장님 뜻 거스르고 무사한 사람은 당신이 처음이오.
미국 가신 마가렛 수녀님한테 연락이 왔어. 안젤라가 미국 가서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어. 마가렛 수녀님이 안젤라가 전액 장학금을 받을 수 있는 학교를 알아보셨나 봐.
자네 거야. 오늘 보스가 카지노에 갈 거야. 자네도 같이 가지.
경호를 하란 말입니까?
특별히 경호할 일 없어. 그냥 수행한다고 생각하면 돼.
오, 야, 형 주윤발 같지 않냐? 야, 내가 윤발이가 출연하는 그 영웅 본색을 열, 열 번도 더 봤어, 야. 에휴, 근데 내가 총 갖고 놀 줄은 꿈에도 몰랐다. 에휴. 아, 너 보스하고 카지노 간다면서? <laughs> 아니, 제니 오랫동안 못 봤잖아. 우리 어떻게 됐나 궁금해할 텐데. 아, 너 혹시 제니 보면 어, 아니, 아니다. 다음에 내가 직접 찾아가지 뭐. 오.
아는 사람인가?
예.
가봐.
괜찮습니다.
팔코네 보디가드 하는 거예요?
네.
잘 됐네요. 종구 씨도 잘 있죠?
네.
팔코네 같은 부자를 보디가드하고 대단하네요. 이런 사람들한테 사기를 쳤으니. 그럼 난 이만 일하러 가봐야겠어요.
제니, 김치찌개 먹고 싶으면 가도 되죠?
그럼요.
유학을 가다니.
저하고 같이 수녀원에 있던 미국인 수녀님이 계신데 그분이 기회를 만들어주셨어요.
이제 자리 다 잡고 일하는 사람이 새삼스럽게 무슨 공부니? 카지노에 있는 사람이면 누구나 수연 씨 능력 인정하는데.
나도 수연 씨가 필요해. 다시 생각해 볼 순 없어?
죄송해요. 저도 어렵게 내린 결정이에요. 기회가 생겼을 때 공부를 더 하고 싶습니다.
왔어요? 앉아요. 진희 씨하고는 불편하진 않았어요?
아니요.
정원 씨, 수연 씨한테 호감을 갖고 있는 게 틀림없어. 그날 내가 본 정원 씨는 그랬어. 내 직감이 맞을 거야.
수연 씨한테 꼭 할 말이 있어서 보자고 했어요. 이나 기다리지 말아요. 내가 이나 입장이 돼서 생각해봤어요. 이나도 수연 씨가 자기 때문에 이렇게 힘든 시간 보내고 있는 거 원치 않을 겁니다.
정원 씨 말이 맞아요. 나 더 이상 이나 씨 기다리지 않아요. 그저 가슴 깊은 곳에 묻어두고 살기로 했어요. 저 곧 미국으로 공부하러 가요.
내가 뭐 도울 일 없겠어요?
이렇게 관심 가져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해요.
I waited a long time for this. Very good job.
수고들 했다. 자, 마셔. 오늘 너희들이 거래한 물건의 가치가 얼마인 줄 알아? 최소한 삼백만 달러는 할 거야. 경매가 잘 이루어지면 오백만, 육백만 달러도 하지. 보스의 금고에는 그런 보물들이 수십 점이다. 한 점에 수천만 불하는 렘브란트의 그림, 중국의 국보급 도자기, 프랑스 왕비의 목걸이. 보스는 그런 보물들을 수집해서 경매하는 경매업자야. 그 보물들을 극소수의 부자들만 불러서 은밀하게 경매하고 거래를 한다. 그게 보스가 부자가 된 비결이야.
야, 물건! 너 정말 나 좋아하냐? 그럼 술 한잔 사봐.
너 노재수 알지?
옛날 저 하우스에서 일할 때 몇 번 본 적 있죠.
찾아.
경찰도 못 찾은 걸 제가 어떻게 찾아요?
찾아. 알았어?
예.
두 놈 다 수성파 보스 상드 똘마니들이야. 그동안 짱 박혀 있었는데 그 죽은 한명진 사건 수사팀이 해체됐다는 말 듣고서 돌아다니는 거야.
그 사건 있었을 때 수성파 애들이 인하하고 종구형 찾았었지.
어, 내가 들었다.
그러니까 이나하고 종구 형이 너 때문에 거기 갔다는 거야?
그래. 인하 그 비용신 새끼 내가 대수한테 코 낀 거 알고 그거 덮어주려고 간 게 틀림없다.
하, 이 새끼 정말.
Do I see three point seven? three point seven, sir. Do we have three point eight? three point eight.
저 사람 마이클 장 아닙니까?
Do I see three point nine?
어떻게 알지?
한국에서 본 적 있습니다.
라스베가스에 호텔도 있는 백만장자야. 한국 이름은 장명국이고 보스하고도 막역한 사이지. 옆에 있는 여자는 리엘하고 마이클 장 애인인데 포커 월드 시리즈에서 우승한 적도 있는 프로 gambler야.
You want to make sure that your guests are coming back to your hotel. So, what we need is efficiency. Without efficiency,
I'm sorry, my class ended a little bit late.
Oh, girl, that's okay. Go get changed. All right, take it easy.
Can I help you?
I came because I saw the ad on the bulletin board in the dorms.
Please have a seat. Uh, coffee?
No, I'm fine.
I'm Lisa.
My name's Suyeonmin.
Suyeon. What nationality are you?
I'm a Korean.
Oh, Korean. And do you speak any other languages? Besides English, of course.
I speak Japanese.
Good. I uh, major in Asian arts history. I'm working on my doctor's degree, and I need somebody to help me with the research and <laughs> translation. Do you think you can do that?
If you give me the job, I'd be glad to.
Great. I can pay you three hundred dollars a week and a little extra if the work is excellent. What do you think?
Yes, that's fine.
긴 기다림은 내게 사랑한 아픔만 남긴 것 같아.
Peter?
Hi, Lisa.
날 용서해. 바보 같은
저 누구예요?
보스 외동딸이야.
널 다시 만날 그날이 오면 너를 내 품에 안고 말할 거야. 너만이 내가 사랑. 눈 감는 날 기억해. 나의 사랑을 네가 마지막.
It's good. Better than I expected. I need to work on this more at home tonight. Can you come? Help out?
Yeah, sure.
경매 온 사람들이야. 요즘 일본 사람들 때문에 경매 시장이 최고의 호황이지. 미술품, 골동품 닥친 대로 사들이지. 지난번 크리스티 경매에서 고흐의 그림 한 점이 사상 최고의 경매가에 낙찰됐는데 그것도 일본 사람이 산 거야.
Hi, Daddy.
Hello, sweetheart. How are you?
Been? This is Sun Yin. She's helping me with my paper, and this is my father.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How's school going?
It's good.
Yeah. What's the matter?
I think you have a problem. The translator got into an accident, so he can't come today.
What language do you need a translator for?
Japanese.
Let us now begin today's session.
これ から競売を始めます。
The first article of today is Chinese porcelain from the Royal Palace.
初めて の競売物は 中国新時代
Do I see three point five?
さんびゃくはちじゅうまんドル。
Sir? Do I see three point six?
さんびゃくろくじゅうまんドル。
Thank you, ma'am. Do I see three point seven? Do I see three point eight?
さんびゃくはちじゅうまんドル。
I see three point eight. Thank you, sir. Do I see three point nine?
さんびゃくきゅうじゅうまんドル。
three point nine in the front. Do I see four million?
よんひゃくまんドル。
끝내 보낼 수도 잡을 수도 없는 나를 용서해줘요. Tonight 웃어도 그대 눈에 고인 눈물이 또 아까워.
더 잊어도 이젠 영원히 가질 수가 없어도 나의 사랑해요. 나의 마.
수연아. 수연아.
돌아가세요. 난 할 말 없어요.
문 좀 열어봐.
돌아가세요.
수연아.
나 이나 씨 잊은 지 오래예요. 돌아가요.
잠깐만. 할 말 있어.
아무런 말도 없이 떠날 땐 언제고 이제 와서 무슨 할 말이 있어요. 나 혼자 남아 지독하게 힘들었던 시간 이제 겨우 떨쳐버렸는데 왜 또 나 힘들게 해요.
너까지 내 험한 인생에 끌어들이고 싶지 않았어. 그렇게 널 떠나는 게 널 위하는 거라고 생각했어.
언제라도 행복해. 그대는 나를 또 나는 그대를 이 순간에도 사랑을 하고 있잖아. 고마워요. 이젠 잘 가요.
That's your boyfriend that comes here to your dorm every day, right? I don't know what he's got going on, but he seems to be very romantic. Hey, we're taking a trip this weekend to Catalina, Peggy and I. Did you want to come along?
No, I need to summarize the material I got from the library today.
I'd better get going.
수연아.
이러지 말아요. 가고 싶을 때 가고 오고 싶을 때 오고. 그런 게 사랑이라면 난 다신 그런 사랑 안 해요. 너무 아파서, 정말 아파서 더는 못해요.